완전 시원해. 어, 얼음물, 얼음물. 안녕하세요. 산타는 여자 윤입니다. 아, 오늘은 용문산 가려고 기차 타고 갈 거예요. 무궁화호. 그래서 용문산 가려고 청량리에서 지금 무궁화호 타려고 왔고 이미 차가 와 있어요. 그러면 일단 출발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후딱 우선 타서 이동하겠습니다. 짠, 용문역 도착입니다. 아, 여기 장이 열려요, 장이. 원래 여기서 바로 버스를 타면 된다고 알고 있는데 여기가 오늘이 장이 열리는 날이네요. 우와. 여기 보시면 여기 적혀 있잖아요. 근데 어, 여기 용문면 장날인 경우 날짜의 끝자리가 영오, 용문역을 경유하지 않습니다. 용문 구터미, 용문 구터미널이나 축협 앞에서 승차하세요. 어, 지금 그러면 어, 장이 열리고 있어서 여기 버스 안 온대요. 보이시죠? 장 열리는 거. 그래서 버스를 타러 구터미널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이쪽으로 가면 나올 것 같은데, 와, 이런 장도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 짠. 자, 버스 정류장에서 내리면 이렇게 주차장 나오거든요. 그리고 짠, 용문사 가는 길 도보 십오 분 소요. 우선 용문사 방향으로 쭉 가서 거기를 도착해야 등산로가 본격 시작인 것 같아요. 우선 용문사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짠. 여기 표를 사고 입장권이 있어요. 입장료가 있어서 이렇게 사서 들어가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와, 와, 여기가 용문산 관광지네요. 오, 좋다. 우와, 어, 진짜 여행 온 것 같아요. 기차 타고 버스 타고 와가지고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될 것 같아요. 어, 날씨도 나쁘지 않고 아주 덥고 즐거운 산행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산타는여자'윤입니다. 자, 기차 타고 버스 타고 용문사에 오이 도착했어요. 그래서 여기 입장권 사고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본격적으로 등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용문사 관광단지 이런 건데 여기 산에 올라가지 않아도 이쪽까지만 와도 볼거리 되게 많고 자연 경치가 너무 예뻐요. 어, 숲도 너무 잘 가꿔져 있고 공원이 아주 아주 예쁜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용문사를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유명한 은행나무가 있어요. 은행나무.
아, 좋잖아요. 요즘 그 우리 뭐 이제 우리 때문에 그렇지.
와, 저기 앞에 보이는 저거 같은데요.
그 보면 그냥 그냥
와, 진짜 크다. 오.
그 사람만 아팠던 그 사람 그 사람 방향이 아니면 조선적으로 생각한다.
아, 끝없이 올라가요.
적은 그러니까.
우와. 아, 엄청 크다. 백 년이 아니라 천, 천 살. 어, 천연기념물 삼십 호입니다. 이쪽으로 가면 이제 용문산 정상과 마당바위. 일단 마당바위까지 가야겠죠? 마당바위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 한 시간 정도 넘게 걸릴 것 같아요. 자, 본격적으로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고! 여기 바로 입구, 아까 걸어 들어온 입구인데 공사를 해요. 어, 칠월 사일까지 공사를 하는데, 어, 등산을 못하는 거는 아닌 것 같고, 곳곳에 도로 정비를 하는 것 같아요.
아, 역시 용문산은 듣던 대로 돌이 굉장히 많고 길이 아주 평평하게 낚여 있는 게 아니라 바위랑 돌이 많아서 조금 험한, 어, 길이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보시다시피 저기 앞에는 계곡물이 흐르고 있고 숲 때문에 아주 그늘도 있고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하, 으, 여기 정도까지만 와서 그냥 발 담그고 수박 먹으면 최고겠다. 와, 돌이 생각보다 많네. 와, 소리만 들어도 너무 시원해. 오. 마당바위까지 가는 길이 잠깐 돌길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아까 시작부터 지금까지 계속 돌길이에요. 으쌰. 아, 또 이정표가 나왔어요. 아마 그 보수 공사한다고 했던 게 이런 이제 이정표들이 지금 보니까 아, 다 새 거예요. 다 너무 오래돼서 새 걸로 다 갈았나 봐요. 그래서 보시면 예전에 오신 분들은 아시겠다. 지금 완전히 새 거거든요, 새 거. 그래서 저거 이제 새로 바꾸고 하는 보수 공사 중인 것 같아요. 어, 고생들 하신다. 어, 마당바위 다 왔다. 어, 저기 앞에 보여요. 예, 마당바위. 어, 예. 보이시나요, 마당바위? 와, 크다. 어. 올라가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보이시죠? 이게 마당바위랍니다. 위를 마당처럼 평평하게 깎여져 있다 그래서 그렇게 부르는 것 같은데, 어, 더 지나면, 어, 너무 더워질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저는 살짝만 보고 바로 다시 용문산 정상으로 출발합니다. 고고!
아, 여러분, 마당바위를 지나서 이제 용문산 정상까지 가는 코스만 남았는데 이 길도 만만치 않습니다. 보이시죠? 오, 다 돌이고 바위인데 아주 그냥 으이자, 아, 재밌어요. <laughs> 깔딱고개인데? 아니 무슨 깔딱고개가 이렇게 많이 나와? 가자, 가자, 가자. 아, 거의 암벽 등반 수준이에요. 와우. 으아. 아, 또 이정표가 드디어 나왔어요. 자, 용문산 정상까지 이제 일 킬로미터 조금 안 되게 남은 지점. 휴휴휴휴. 여기서 평상이 있으니 잠깐 앉았다 가겠어요. 후. 여러분, 아까 그 평상 있는 곳에서 쉬었던 곳, 아까 마당 바위에서 거기까지가 육백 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진짜 완전 가파른 암릉 구간 깔딱고개였잖아요. 그러니까 육백 미터가 전체가 다 깔딱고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깔딱고개에서 잠깐, 아이고, 깔딱고개 넘어서 잠깐 쉬고 이제 오다 보면은 이렇게 또 깔딱계단, <laughs> 이제 계단이 나와요. 그래도 암릉 구간보다 걷기는 편안하니까 찬찬히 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여기 용문산 최고네요. 최고예요. 야, 쭉쭉 올라갑니다. 쭉쭉. 야, 쉴 틈을 안 주네. 아, 이제 저 계단이 진짜 마지막, 마지막 코스인 것 같아요. 제발 마지막 코스여야 해. 어, 쪼르륵. 마지막 코스겠죠? 이제 또 올라갈 데가 없는 것 같은데. 에이씨. 여러분, 여러분, 계단이 또 나왔어요. <laughs> 계단이 또 나왔어요. 과연 이번은 진짜 마지막 계단일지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산에 오면 항상 그렇죠 뭐. 거의 다 와가. 이것만 넘어가면 끝이야. 거의 다 와가. <laughs> 이거 한 대여섯 번 속아줘야 진짜 정상에 도착하잖아요. 근데 진짜 마지막인 것 같아요, 이거. 이제 진짜 갈 데가 없어. 더 이상 위로 갈 데가 없어. 아, 근데 계단이 이렇게 높게 만들어서. 와, 계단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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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이가 너무 높아요. 우와. 계단을 다 올라왔는데 이정표가 있어요. 와, 짠. 어, 이제 진짜 정상까지 백십 미터 남았네요. 백십 미터. 어, 드디어, 드디어 백 미터, 백 미터 남았습니다. 근데 여기 계단이 또 있어요. <laughs> 역시 아까 그것도 마지막 계단이 아니었어. 헤헤. 오이. 하하. 하. 어, 이제 진짜 마지막에 위에 정상 그게 보였어요. 예. 예, 예. 와, 역시 멋있다. 하산할 때 조금 더 경치 감상을 이쪽은 하도록 할게요.
짠, 드디어 용문산 정상 가섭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짜잔. 와, 드디어 올라왔어요. 아, 좋다. 두 시간 십 분. 두 시간 십 분 만에, 이게 무슨 산이냐 까먹 <laughs> 용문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예! 아, 여기 생각보다, 아니, 좀 앉아야겠어요. 아무도 없으니까. 지금 다행히 정상에는 아무도 없어서 혼자 좀 앉을 수 있겠어요. 아, 용문산. 아니, 용문산 만만치 않다고 제가 이전에도 막 찾아봤을 때 많이 봤는데, 와, 진짜 소문대로입니다. 만만치 않습니다. 깔딱고개가 진짜 많고, 뭐 마당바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마당바위부터 그 육백 미터 정도까지 정말 깔딱고개고, 거기서 마당바위 깔딱고개 지나고 그 다음 여기 정상 올 때까지도 아, 장난 아니에요. 암릉 구간에다가 엄청 가파른 계단도 많고 해서 아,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도 암릉 구간도 있고, 어, 계단도 있고 코스는 재밌어요. 재밌고 위험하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등산화만 잘 챙겨 신고 오시면 아주 또 멋진 경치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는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뒤에 되게 멋있거든요. 여기 명당이래요. 여기가 요 끝에 보이시죠? 응, 저희가 명당자리라 그래서 저 사진도 찍어주셨어요. <laughs> 계란 먹고 있는데 사진 찍어주신다 그래가지고 하나 후딱 찍고 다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음.
음, 명당자리 많네요. 근데 저기 살짝만 내려가도 엄청 시원해요. 음. 겉옷 입어야 될 정도로 굉장히 시원합니다. 저쪽은. 음. 이번 한 주의 힐링은 용문산에서 아주 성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오이? 저거 하나만 물이 들었네요. 안녕. 자, 여러분, 저는 위에서 계란도 먹고 물도 마시고 휴식을 좀 취하고 다시 이제 하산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올라올, 올라올 때 보여드렸지만 여기 굉장히 경-, 경사도 심하고 다 암릉 구간이라서 좀 위험해요. 그래서 내려갈 때는 좀 집중을 해서 안전하게 스틱도 사용을 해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 마당바위 근처까지 왔습니다. 어, 계곡물이 너무 시원할 것 같아가지고 손이라도 한번 씻고 가고 싶은데 내려갈 수 있는 곳을 한번 찾아보려고요. 우와, 대박. <gasps> 완전 시원해. 어, 얼음물, 얼음물. 아, 역시. 어, 아, 보기만 해도 시원하네요. 아, 여러분, 아, 이제 거의 저 다 내려왔고, 아, 시간은 한 네 시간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아, 우선 경로를 오늘 제가 온 코스를 말씀을 드리면 저는 대중교통으로 왔고요. <laughs> 대중교통으로 충분히 올 수 있는 곳입니다. 우선 청량리역에서 저는 저가 온 시간대는 무궁화호가 있어가지고 무궁화호 타고 삼십 분 정도 가면 용문역에서 한번 서요. 그럼 용문역에서 내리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용문역에 내리면 버스 정류장도 바로 앞에 있어요. 대신 장이 열리는 날에는 어, 조금 더 앞으로 걸어가서 타야 되거든요. 그것만 잘 아시면 되고, 거기서 이제 버스가 여기 용문산 입구까지 바로 오는 버스가 있는데 어, 한 두 대 정도 번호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둘 다 배차 간격이 어, 꽤 길어요. 거의 뭐 사십 분에서 한 시간 배차 간격이 길기 때문에 그 배차 간격을 한번 잘 보시고 어, 시간을 맞춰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대중교통으로도 충분히 여기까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용문사 등산로 입구부터 마당바위까지는 어, 그래도 그렇게 심한 경사는 없고, 대신 다 돌로 되어 있는 암릉 구간, 다 돌길들이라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크게 어려울 건 없을 것 같아요. 자, 대신 마당바위부터 가섭봉 정상까지가 엄청난 깔딱고개 구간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쉬는 틈이 없어요. 쉴 틈을 주지 않고 쉴 공간을 <laughs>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마당바위에서부터 아까 제가 잠시 쉬어갔던 그 저기 뭐지 평상 있었던 곳, 거기까지가 육백 미터라고 써 있었는데, 와, 그 구간도 장난이 아닌데 저는 그거 그쪽이 제일 힘든 건 줄 알았어요. 근데 거기서부터 가섭봉까지 가는 길이 또 장난이 아닙니다. 아, 장난이 아니에요. 근데 다 암릉 구간이라 상당히 재밌기도 하고, 조심해서 부상만 당하지 않게 잘 올라가시면 아주 재밌는 산행이 될 겁니다. 아, 용문산 재밌어요. 그리고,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요 이제 계곡물 시작하면서부터 그냥 다 계곡이 옆에 끼-, 계곡을 끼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계곡 물소리도 졸졸졸 아주 잘 들리고, 일단 그 중반부부터 올라가는 데는 이제 고도가 높아지니까 계곡 물소리도 안 들리고 그런데, 그래도 중간까지는 계곡 물소리 들으면서 시원하게 아주 잘 올라갈 수 있는 코스입니다. 그래서 용문산은, 어, 좀 체력, 체력이 그래도 아주 약하신 분들은 조금 더 힘들 수도 있으니까, 어, 체력이 좀 괜찮으시다면 용문산을 꼭 한번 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도 안전한 산행, 행복한 산행 하세요. 여기서 이제 용문역으로 나가는 버스가 삼십 분, 사십 분 배차 간격인데 지금 한 대가 지나갔고 한 대가 이십 분 있다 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편의점이 있어가지고 왔어요. 맥주가 정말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최고입니다. 아, 저는 내려와서 막걸리보다 이렇게 시원한 맥주 한 캔이 진짜 좋더라고요. 오늘은 여기 자리도 괜찮고 시간도 적당하게 남았으니까 한 캔만 딱 마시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먹어볼게.